엠엘비의 새로운 스타가 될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는 그 누구보다 빠르며 유연하고 와일드하죠. 정말 한 마리의 짐승을 보는 것 같은 날것 그 자체의 신체 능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의 경기를 보고 있자면 그냥 순수하게 그의 운동 능력에 대한 감탄과 경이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죠. 그리고 올 시즌은 원초적 재능에 야구력이 더해지는 것을 실시간으로 보고 있기도 하죠. 엠엘비에서 가장 압도적이며 와일드한 신체 스펙의 주인공 신시내티 레즈의 유격수 엘리 안토니오 데라크루즈 선수 이야기입니다. 엘리 데라크루즈는 어리고 강합니다. 이천이 년생으로 스물두 살에 불과한 나이지만 그는 이미 엠엘비에서 자신의 자리를 만들어내고 자신의 존재를 신시내티 팬들뿐 아니라 엠엘비 팬들에게 아주 강렬하게 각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의 짐승 같은 장면들을 포착하지 못하셨거나 어떤 선수인지 딱 감이 안 오는 분들을 위해 루키 시즌이었던 이천이십삼 시즌에 아주 그냥 머리에 강한 인상을 때려 박았던 몇 가지 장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데라크루즈라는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대번에 감이 딱 잡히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첫 번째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팔일 경기에서 나온 미친 플레이입니다. 한 이닝 동안 이 루 도루, 삼 루 도루, 그리고 홈스틸까지 해낸 그야말로 또라이급의 주루 스펙과 센스를 보여준 장면입니다.
Off again. Pitch down and in. Feign throw.
Nobody there.
There's no chance.
Brian Anderson knowing that if he got a jump.
He's going home. The throw. He's still.
두 번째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일 경기에 나왔던 사이클링 히트 장면입니다. 첫 시즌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그가 갖고 있는 hitting, 파워, 스피드 툴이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죠.
Pitch. First pitch in the air to right. Acuna back at the wall. One, two. Broke his bat. That's in the center base hit. A lot of scoring opportunities. De La Cruz. India around third. India scores. It's a cycle.
세 번째 장면은 엘리 델라 크루즈의 홈 보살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그가 던진 송구는 구십칠 점 구 마일입니다. 지난해 가장 빠른 내야 송구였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장면은 그가 작년에 때려낸 열세 번째 홈런 장면입니다. 타구 속도 백십구 마일의 미친 파워를 보여준 장면이죠. 이제 좀 이 선수가 갖고 있는 그 날것 그 자체, 야생성이란 게 무엇인지 느끼셨나요? 그럼 이제 조금 더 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데라크루즈는 이천십팔 년 국제 아마추어 에프에이를 통해 중남미의 작은 나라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미국으로 넘어온 변방의 야구 소년이었습니다. 사실 에프에이로 신시내티로 넘어왔지만 그가 빅리그로 언제 데뷔할지 그리고 실제로 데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였습니다. 그의 신체적 재능은 너무도 뛰어나 의심할 여지가 없었으나 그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야구 메커니즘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작은 나라의 작은 도시에서 어머님의 뒷바라지를 통해 여기까지 온 데라크루즈는 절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훈련했으며 반드시 여기서 살아남고 성공하리라 굳게 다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의 성장폭은 신시내티 레즈의 많은 유망주들 사이에서 단연 발군이었습니다. 신시내티 유망주의 코어 라인 중 한 명인 이루수 맷 맥클레인은 줄곧 엘리와 같은 마이너리그 시절을 보냈는데요. 자신이 본 최고의 운동 능력을 지닌 선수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주변의 선수들도 느끼는 걸 코치진과 프런트에서 그 날것 그 자체의 운동 능력과 갈수록 커져가는 그의 야구 실력을 보지 못할 리가 없었겠죠. 당연히 신시내티는 그를 코어 유망주로 주목합니다. 그런 팀의 관심 속에 십구 년 루키리그, 이십일 년 싱글에이, 이십이 년 더블에이, 이십삼 년 트리플 에이로 매년 상위 리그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 일 엘에이 다저스와의 경기에서 첫 빅리그 데뷔를 이루게 되죠. 미국으로 넘어온 지 오 년이라는 정말로 말도 안 되게 빠른 시간 만에 말이죠. 스물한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빅리그 선수로 뛸 수 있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야구라는 스포츠, 특히 엠엘비에서 이십 대 초반 선수가 살아남는 경우는 그리 흔치 않은 일이죠. 그런데 그는 이천이십삼 시즌에 살아남았습니다. 구십팔 경기 출장, 십삼 홈런, 사십사 타점, 도루 서른다섯 개, 오피에스 영 점 칠일공, 더블유알씨 플러스 팔십사, 타율 이 할 삼 푼 오 리. 이게 그가 빅리그 첫 시즌에 남긴 기록입니다. 네, 그렇게 좋은 성적은 아닙니다. 규정 타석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절대적 비교는 안 되겠지만 더블유알씨 플러스 팔십사라는 수치 자체가 규정 타석으로 기준으로 본다면 리그 전체 하위 구 등의 수치입니다. 그냥 타격에서는 재능을 전혀 보이지 못했다라는 뜻이죠. 그럼 어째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이 쟁쟁한 엠엘비 경쟁 속에서 말이죠. 우선 야구에서 매번 말하는 툴이 너무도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야구라는 스포츠는 툴이 확실하면 사실 어느 정도 밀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야구란 게 적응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 많은 경기를 평균적으로 얼만큼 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하기에 갖고 있는 재능의 포텐셜을 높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그게 스물네 살 이하의 어린 선수라면 말이죠. 그런 면에서 그가 빅리그에서 보여준 툴은 정말 확실합니다. 우선 가장 확실한 툴은 당연히도 스피드입니다. 이십삼 시즌 그가 기록한 평균 스프린트 속도는 삼십 점 오 피트 세크로 리그 전체 일 위를 기록합니다. 구십 피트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삼 점 육칠 초로 리그 전체 일 위의 기록이었습니다. 참고로 구십 피트는 각 베이스의 거리입니다. 이렇게 빠른 만큼 당연히 도루 역시 많았습니다. 삼십오 개를 기록했죠. 당연히 주루당 도루 개수가 가장 많은 선수였습니다. 한편 추진을 받지 못하는 홈플레이트에서 일 루까지 걸린 시간은 사 점 일삼 초입니다. 이 기록은 리그 전체 칠 위였습니다. 그런데 앞선 여섯 명의 타자 중 오른손 타자는 바비 주니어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바비 주니어와 엘리 데라크루즈는 손해를 좀 보는 편이죠. 물론 그는 스위치 히터이기에 바비 주니어보다는 유리하지만 말이죠. 그리고 이게 그의 두 번째 툴입니다. 그는 역시 리그에 몇 안 되는 스위치 히터입니다. 물론 두 개 타석에서 모두 좋은 기록지를 보여준 건 아닙니다. 우투수를 상대하기 위해 좌타석으로 돌아온 게 좌투수를 상대하기 위해 우타석으로 들어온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좌타시 삼백오 타수 칠십 안타 십일 홈런, 타율 이 할 오 푼 오 리, 오피에스 영 점 칠구구를 기록했지만 우타시에는 백십사 타수 이십일 안타 이 홈런, 타율 일 할 팔 푼 사 리, 오피에스 영 점 사구오를 기록했습니다. 대부분의 스위치 히터가 그러하듯이 데라크루즈 선수 역시 한쪽이 더 좋습니다. 다만 이 정도의 차이라면 빠른 발의 장점도 더 살릴 겸 우타석을 아예 버리는 게 더 좋은 수준이긴 한데 스위치 히터들은 그게 말처럼 쉽지 않다고 합니다. 참고로 올 시즌에도 우타석은 좋지 못한 성적입니다. 좌타석 시 타율 삼 할 일 푼 일 리, 오피에스 일 점 일공오, 우타석 시 타율 이 할 이 푼 구 리, 오피에스 영 점 칠이구를 기록하고 있죠. 이대로 계속 올해도 성적이 좋지 못한다면 내년에는 우타석을 버리고 좌타석만 들어가는 게 무조건 좋겠죠. 다음 세 번째 툴은 수비입니다. 그는 지난 시즌 수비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매우 뛰어난 운동신경으로 수비에서 상당히 넓은 레인지를 보여줬으며 어려운 수비도 아주 잘 해내는 모습을 많이 연출했습니다. 또한 영상의 앞부분에서 보신 것처럼 어깨가 진짜 좋습니다. 송구 속도는 리그 최상급에 속하죠. 어린 선수가 이 정도로의 운동 능력으로 이런 수비 능력을 보인다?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닌 유격수에서 구단 입장에서는 심장이 나댈 수밖에 없는 요인인 것이죠. 그리고 이런 수비적 재능이 그 어떤 이유보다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빅리그에서 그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였을 겁니다. 아무리 뭐 파워고 운동신경이고 유망주고 나발이고 수비에서 못 써먹겠다 판정받으면 결국 포지션 경쟁 못하고 다시 트리플 A로 내려갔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툴은 바로 파워입니다. 몸이 좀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키 백구십오 센티미터에 몸무게 백 킬로그램이 넘는 거구입니다. 이런 몸을 가진 선수가 날렵하고 빠릅니다. 그리고 당연히 배트스피드 역시 빠르죠. 이 말인즉슨 파워가 딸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그는 평균 타구 속도 구십일 점 이 마일로 상위 이십일 퍼센트에 속했으며 하드히트 타구 비율 사십오 점 구 퍼센트로 하드히트 생산성 역시 좋았습니다. 그와 더불어 그가 보여줬던 배팅 메커니즘은 상당히 안정적인 편이었으며 발전의 여지가 무궁무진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배럴의 움직임, 힘의 전달 방식, 자신의 몸을 정확히 컨트롤할 수 있는 신체적 센스, 그냥 솔직히 나아질 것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건 분명히 사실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엘리 데라 크루즈는 엄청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스물아홉 게임에 출장해 백십팔 타수 팔 홈런, 십구 타점, 십팔 도루, 타율 이 할 팔 푼, 오피에스 영 점 구팔공을 기록하며 이 년차 만에 이렇게 빠르게 포텐이 터지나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고 있죠. 이게 단순 반짝일 수 있지만 보여주는 세부 스탯이 심상치 않습니다. 타격 생산성 지표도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엑스더블유오비에이 영 점 사공팔, 상위 오 퍼센트, 엑스에스엘지 영 점 오육공, 상위 육 퍼센트로 타구질 반영 지표가 리그 최상급이며 십팔 점 팔 퍼센트의 배럴 타구 생산은 상위 이 퍼센트로 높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비해 정말 좋아진 게 선구안인데 현재까지 그의 볼넷률은 십사 점 사 퍼센트로 지난해 팔 점 이 퍼센트보다 육 퍼센트포인트가량 높아졌습니다. 자신의 진가를 이미 증명하기 시작한 파워뿐 아니라 발전의 여지가 많았던 선구안과 컨택 능력에 있어서 일취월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스펙들을 보고 있다 보니 당연스럽게 그의 출루율과 장타율은 높아졌고 출루율이 높으니 자신의 가치 중 가장 높은 능력인 스피드에 있어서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루 개수가 벌써 열여덟 개나 됩니다. 백육십 게임 환산 이백육십 개 도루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시즌 백삼십 개라는 대도 리키 핸더슨 선생님의 아성에 도전할 수 있는 선수가 탄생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만약 정말 지금 타율대로 이 할 팔 푼대를 유지하고 삼 할 구 푼에서 사 할 일 푼 정도의 출루율을 보여줄 수 있다면 정말 리키 핸더슨의 아성에 도전해볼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아니 심지어 그가 갖고 있는 파워까지 생각하면 삼십 홈런을 너끈히 치면서 백도루 하는 미친 선수가 탄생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만큼 그가 갖고 있는 도루 센스와 스피드는 정말 말도 안 되죠. 다만 역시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의 헛스윙률입니다. 사실 기타 다른 툴에 비해 히터로서의 재능은 다소 좀 떨어집니다. 맞추는 능력이 그렇게까지 천부적이란 느낌은 들지 않죠. 그래서 사실 지금은 이렇게 높은 출루율과 높은 볼넷 비율을 유지하고 있지만 리그가 지속될수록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얼만큼 버텨내느냐가 중요하겠죠. 백도루의 플레이어를 다시 볼 수 있다? 거기다 삼십 홈런을 치면서 좀 너무 과한가요? 그래도 만약에 볼 수 있다면, 아니 만약에 진짜 나온다면 현재 엠엘비에서 가능한 유일한 주인공은 오늘 소개해드린 엘리 데라크루즈 선수뿐이라고 확신합니다. 그가 배트를 휘두를 때마다, 그리고 베이스 러닝 상황에서 전력 질주를 할 때마다 흔들리는 그의 목에 걸려있는 펜던트에는 어머니의 사진이 걸려있습니다. 그리고 매 상황 신과 어머니에게 감사의 뜻을 표하죠. 그리고 그 감사의 표시에 응답이라도 하듯 정말로 신의 아바타와 같이 느껴지는 그의 경이로운 플레이가 현재 이천이십사 시즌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꼭 이 선수를 기억하시고 이 선수의 플레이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